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엑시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오늘도 고가 뚫어주지 못하고 주가 내려앉은 만큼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셨고요. 이렇게 고점에서 신고가 갱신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걱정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먼저 말씀드리는 건 엑시콘 앞으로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 이렇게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이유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엑시콘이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이유에 대한 배경을 먼저 여러분들이 아셔야겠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열린 GTC 2024에서 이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기술을 공개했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반도체 종목들이 상승을 해준 가운데 이 엑시콘이 지금 현재 대장주로서 반도체 종목 전체를 이끌어서 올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삼성에서 지금 공개한 기술인 Compute Express Link, 이 CXL이라고 하는데, 이 기술뿐만 아니라 더 핵심적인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가 삼성전자의 고대역 메모리 제품에 승인한다는 의미가 담긴 친필 사인을 직접 남기고 갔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삼성전자와 엔비디아의 협업이나 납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반도체 산업에 충분히 훈풍이 나와줄 수 있고요. 후속적인 재료가 나왔을 때 이 엑시콘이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월봉으로 차트를 보시게 되셨을 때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 전에 없었던 신고가를 이루고 가파르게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고점에서 어느 정도 물량 소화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구간은 여기 보이시는 전 고점 구간인 이 22,500원대, 이렇게 강하게 저항을 받았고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지지를 받아준 이 22,500원대 라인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이 엑시콘이 앞으로 대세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이 주가가 25,000원 부근까지 내려오기 시작한다면 저점에서 다시 한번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 있고요. 매수한 물량들에 대해서는 이 22,500원이 깨지지만 않는다, 그렇다면 홀딩 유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말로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엑시콘에 대해서 2분기까지 예상 실적과 5월까지 진행이 될 계약 일정들, 실질적인 재료를 모두 파악하고 있고요. 4월 달에 발표가 될 이 공시 내용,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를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들을 토대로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추정치에 대해서 지금 최근에 이렇게 거래대금 자체가 강하게 실리면서 주가가 올라온 게 보이실 텐데, 이때 매집이 된 정황을 확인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확인까지 모두 끝마쳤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는 이 스윙 종목, 핵심 스윙 종목으로 엑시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17,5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30,000원까지 1차 목표가 도달한 이후 50%만 매도를 하고 나머지 50% 물량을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30,000원까지 17,500원에 매수를 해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이미 50% 물량에 대해서는 70% 가까운 수익을 이미 냈고요. 나머지 50% 물량을 보유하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노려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명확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엑시콘 지금 혼자서 보유하면서 걱정하시는 분들 혼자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박 팀장 그리고 이 엑시콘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이 각 시나리오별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미리 정해둔 매매 시나리오뿐만 아니라 이 일정들에 대한 부분들, 여기 실질적인 재료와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에 대한 모든 보고서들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미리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에 대해서 손절가 목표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떤 재료들이 남아있는지 미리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함께 보내드리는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 제가 매일같이 8시 반부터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9시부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매일 보내드리는 시가매수 단타 종목들, 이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매매하실 때 스윙 종목들이나 단타 종목들, 상승할 여력이 있는 종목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문자 보내주실 때 스윙 혹은 단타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스윙과 단타 모두 적어서 보내주셔도 되고요. 필요하신 분들만 이렇게 스윙 혹은 단타라고 적어서 함께 보내주시면 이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 종목 보시게 된다면 시가매수 종목 제가 보내드린 게 장 전에 이렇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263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국제약품과 휴림로봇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국제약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미 3월 19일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20일 이전 전날 저녁부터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기사들을 모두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렇게 단타 관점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오늘도 저희가 단타 시가매수 진입해서 수익을 충분히 가져간 종목이기도 합니다. 장중에 23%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저희가 여유있게 20% 넘게 수익을 챙기고 나온 종목이고요. 휴림로봇 보시게 된다면 오늘 갭을 크게 띄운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투자주의 환기 종목이 해제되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뜰 수밖에 없었고요. 장중에 갭을 크게 띄우고 시작한 주가이지만 장중에 상한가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저희가 7% 이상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올 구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드릴 때도 확실히 수급 들어오고 시장 중심에 있는 종목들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최근에 엑시콘 제외하고도 어떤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매수했던 스윙 종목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살펴보시면 여기 보시게 된다면 2월 5일에 알테오젠 8만원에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여기 시간도 보시게 되면 제가 장 전에 8시 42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날 2월 5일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뒤에 8만원 이하로 매수할 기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8만원부터 15만원까지 80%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스윙 종목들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차 매도가인 목표가 도달 이후에 50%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2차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50% 물량을 15만원에 매도한 이후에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수익을 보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1월 23일에 제가 엔캠에 대해서도 매수 진행해서 12만 5천원 이하 매수, 목표가 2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이후 50% 물량만 매도하고요. 왜 매수하는지 모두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음봉을 만들었음에도 주가가 그 다음날까지 크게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10만원을 지켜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제가 이날 1월 23일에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엔캠도 마찬가지로 여기 4일 동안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엔캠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12만 5천원부터 25만원까지 100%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30만원 이탈하고 내려오는 시점에 저희가 27만 5천원에 매도를 하면서 마무리 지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머지 물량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보면서 소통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하면서 피드백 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의미 있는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우선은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신성 델타테크가 빠지면 안 되겠죠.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인 만큼 신성 델타테크도 제가 1월 12일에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6만원 이하 매수 목표가는 11만 5천원. 아무래도 테마가 너무 강한 종목이다 보니까 1차 목표가인 11만 5천원의 전량 매도 이후에 따로 제가 50% 물량을 가지고 간다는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강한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반등해 주었지만 이렇게 음봉이 빠질 때 마찬가지로 다음날 바로 받쳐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기준봉 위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는 모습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실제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던 1월 12일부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매수 진행한 이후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채로 11만 5천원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95% 가까운 수익을 저희가 내고 나왔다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주반도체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12월 1일 제주반도체 7,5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22,000원까지 제가 마찬가지로 12월 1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11월 말부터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1월 5일부터 실제로 7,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7,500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100% 넘게 거의 200%에 가까운 수익을 확실하게 내고 나왔다는 것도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서 저점부터 혹은 상승 초입부터 잡아간다면 스윙으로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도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박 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라이브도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